예수께서 3절에 <clears throat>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 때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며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혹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삭이 나오나 해가 돋을 후에 터졌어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clears throat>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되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비로 말씀하시고 천국의 비밀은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저에게 비유로 말하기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가 예언이 이루어졌었다는 것이죠. 너희가 듣기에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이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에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하나님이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이렇게 깨달아서 고침을 받아서 복을 받을까 봐도 걱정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 말이 하나님 우리를 복주기를 원하시지만 마음이 완악해서 듣기는 둔하고 눈은 감기게 하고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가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가짜에게 이게 듣고 의의 법, 그러니까 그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킬까 봐도 걱정이다. 그렇게 말했고, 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나 너희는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그랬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가 의인이 너희 보고 듣는 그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뿌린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온 자요. 듣기는 들었어요. 그죠? 그런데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고요. 깨달아도 그 마음에 뿌린 것을 빼앗아 버린다. 의로 가지 않으면 빼앗긴다. 환난이 하나 오고 핍박이 오고 또 넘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돌밭에 뿌린 말씀을 즉시 기쁨으로 받았어요. 아이고야, 진짜 너무너무 말씀이 좋다 하면서 그랬는데 즉시 기쁨으로 받되 뿌리가 없어가지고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뭐가 와요? 복역의 때가 온단 말입니다. 말씀을 인하여. 말씀을 인하여 뭐가 와요? 이사야 40장 보시고. 이사야 40장이요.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래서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 옵니다. 이사야 시편 49편에 죄를 지으면은 그 죄값으로 환난이 따라온다 그랬어요. 다윗은 고난이 따라왔다 그랬어요. 그래서 고난을 당한 후에 내가 그릇 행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릇 했던 것을 내가 죄를 지으면은 환난이 오기 때문에 내가 그릇 행하지 않다. 그릇 행하고 나면은 금방 바늘에 실이 따라오듯이 말하자면 본드같이 뭐가 따라와요. 접착제같이 환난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다. 고난을 안 줬으면은 내가 그릇 행하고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았을 텐데, 그래서 고난 당하기 전엔 내가 그릇 행했더니 고난 당한 다음에는 이제 정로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하게 되고 의의 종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복역의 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깨닫고 정확하게 뿌려진 씨앗이 되어서 복역의 때가 있구나. 복역의 때가 있다. 말씀을 인하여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죄를 지으면 원수기 때문에 그래서 원수의 해방거리를 준다 그랬어요.